문장 5형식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론은 생략하고요. 바로 본론 들어갈게요. 문장의 필수 요소, 문장의 뼈대가 뭐죠? 주어 플러스 동사입니다. 주어, 동사. 이게 제일 기본 중에 기본 중에 기본이죠. 누가 뭐뭐하다. 여기 열차 그림이 있습니다. 현재는 볼 수 없는 옛날식 증기기관차죠. 앞에 기관차가 있습니다. 이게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석탄을 실은 화차가 있어요. 동력을 공급하죠. 그래서 이건 동사입니다. 그래서 기관차와 화차가 있어야지 증기기관차가 달릴 수 있듯이 주어와 동사가 있어야지 영어 문장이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일형식 문장, 이 주어, 동사로 문장이 구성되는 경우에요. 수식어가 있을 수도 있는데 이 수식어는 거의 대부분 있어요. 예를 들어서 I go, 나는 간다. 이런 문장 보신 적 있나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로 우리 일상생활에서 I go, you go 이런 문장 잘 안 쓰잖아요. 수식어가 주렁주렁 달려있기 마련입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형태로 구성이 되는지 주어 자리에는 명사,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명사구, 명사절이 들어가죠. 동사 자리에는 당연히 동사, 그리고 동사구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과연 명사구는 뭐고 명사절은 무엇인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구와 절의 차이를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구는요, 주어 동사의 구조가 이 안에 안 들어간 거예요. Playing baseball, 야구하는 것. 그리고 writing an essay, 에세이 쓰는 것. To be successful, 성공적이 되는 것. To go abroad, 해외여행 가는 것. In my childhood, 내 어린 시절에. With my old friends, 내 옛 친구들과 함께. 이 안에서 어느 게 주어고 어느 게 동사나 이런 거 없잖아요. 절은요, 주어 동사의 구조가 있어요. What he said yesterday, 그가 어제 말한 것. 주어 동사입니다. What she cannot be on time, that she cannot be on time. 그녀가 제 시간에 올 수 없다는 사실. She 주어고요. Cannot be 동사입니다. Which is on the table. Which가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고요. Is가 동사입니다. Whom she loves. She가 주어고요. Loves 동사입니다. Where he was born. 그가 태어난 곳. He가 주어고요. Was born. 이게 동사입니다. 그러면 구와 절의 차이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명사구, 명사 역할을 하는 구입니다. Playing soccer.
축구하는 것, writing a diary, 일기를 쓰는 것, climbing a mountain, 산에 올라가는 것, to live honestly, 정직하게 사는 것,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면 이거 명사 역할이에요. 그 다음 동사구, 두 개 이상의 단어가 하나의 동사처럼 쓰이는 걸 우리가 동사구라 합니다. Take care of, 누구누구를 돌보다, 보살피다. Look up to, 누구누구를 우러러보다, 존경하다 또는 올려다보다. Pick up, 누구누구를 차에 태우다 또는 무엇 무엇을 줍다. Put on, 옷을 입다. Catch up with, 따라잡다. 이런 것들이 되겠죠. 다시 열차 그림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명사, 대명사, 명사구, 명사절 이런 것들은 속성이 같잖아요. 그리고 동사, 동사구 이것도 결국 속성이 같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명사가족, 동사가족 이렇게 부르기로 합니다. 주어 자리에는 명사 가족만 입장 가능하고요. 동사 자리에는 동사 가족만 입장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예문을 볼까요? I walk to school. 나는 학교에 걸어간다. 근데 to school은 사실 없어도 문장이 성립은 합니다. I walk. 나는 걷는다. 말 되잖아요. To school. 이런 건 수식어입니다. 그러면 수식어가 이것만 들어가냐? 여러 개 들어갈 수 있죠. I walk to school at 8:30. 나는 8시 30분에 학교를 간다. I walk to school at 8:30 in the morning. 나는 아침 8시 30분에 학교를 걸어간다. 그리고 with my friends. 내 친구들과 함께. 그래서 I walk. 이게 문장의 뼈대고요. To school at 8:30 in the morning with my friends. 이거는 수식어가 되겠습니다. 수식어는 문장 성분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문장 예를 들어 볼까요? I ran. Run의 과거 ran이죠. 나는 달렸다. I ran. 나 달렸어. 문장 성립은 해요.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만 문장이 너무 허무하게 끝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I ran to school. 나는 달려갔다 학교로. Because I got home late this morning. 여기서 because I got home late this morning 이거는 뭔가요? 아까 말씀드린 절이 되겠습니다. 절은 절인데 무슨 절인가요? 부사절이에요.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냐 하면은요. 명사 이외의 것들을 꾸며주는 거를 우리가 부사라고 합니다. 명사를 꾸며주는 건 그럼 뭐냐고요? 그건 형용사예요. 여기서는 because I got home late this morning 이게 뭐를 꾸며주나요? I ran to school을 꾸며줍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ran 이 동사를 꾸며주죠. 뛰긴 뛰었는데 왜 뛰었나요? Because 왜냐하면 I got home late this morning. 내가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기 때문에 뛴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절, 절은 절인데 무슨 절이냐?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 역할을 하는 절이다. 그래서 부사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다른 예문 I arrived. 나는 도착했다. 도착했는데 어디 도착했다? At the airport. 공항에 도착했다. 언제? An hour ago. 한 시간 전에. 나 한 시간 전에 공항에 도착했어. 이런 표현이에요. 문장의 뼈대가 I arrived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a big event took place. 큰 이벤트가 took place. Take place의 과거죠. 이것도 구동사네요. Took place 하면은 발생하다, 일어나다, 열리다 이런 뜻이에요. Took place. 열렸어요. 뭐 하기 위해서? 이거는 to celebrate, celebrate 기념하다, 축하하다 이런 뜻이에요. 기념하기 위해서 the national holiday, 그 국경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큰 이벤트가 열렸다 이런 뜻이고요. To celebrate the national holiday, 요거 수식어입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a big event took place. 큰 이벤트가 일어났다. 열렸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뭐 하기 위해서 일어났다? Celebrate, 기념하기 위해서. 이것도 꾸며주잖아요. 동사 꾸며주잖아요. 그럼 부사 역할을 한다. 근데 얘는 부사절이 아니고요. 부사구예요. 구와 절의 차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부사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주어 자리에 이렇게 긴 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To be different from others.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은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고 doesn't matter. 문제가 되지 않아. Matter 문제가 되지 않아 또는 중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문제가 되다, 중요하다. 그러니까 doesn't matter 문제가 되지 않아 또는 중요하지 않아 뜻은 비슷하죠. 누구에게? To me 나에게 그렇단 얘기예요. 그런데 영어에서는 앞에 너무 길게 오는 걸 싫어합니다. 그리고 요 to부정사, 이 to부정사는요. to부정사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동사가 변해서 앞에 to를 붙이고 명사화 된 거예요. 근데 명사가 되긴 됐는데 아직 완전히 명사 세계에 적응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어 자리에 있으면 뭔가 좀 어색합니다. 너무 길어서 그렇기도 하고요. 그래서 뒤로 뺍니다. 그리고 doesn't matter는 당연히 앞으로 나오겠죠? 근데 앞에 뭔가가 비게 돼요. 그래서 그 빈자리를 it이 채워줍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들었을 법한 진주어 가주어 구문입니다. It doesn't matter to me to be different from others. It doesn't matter to me. Doesn't matter to me가 앞으로 나가고요. To be different from others가 뒤로 왔습니다. 그리고 빈자리에 it을 집어넣습니다. 요 it을 가주어라 하고요. To be different from others. 이게 원래 주어에 있었잖아요. 이거를 우리가 진주어라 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2형식 문장 들어갑니다. 이제 2형식 문장은요, 하나가 더 붙습니다. 네, 객차가 하나가 붙었네요. 이걸 우리가 보어라고 합니다. 보어는요, 누구는 뭐뭐이다 또는 누구의 상태가 뭐뭐이다. 이거를 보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주어와 속성이 같아요. 그러니까 주어가 곧 보어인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주어의 상태가 보어인 경우도 있고요. 이걸 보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의가 빠를 겁니다. 어떤 책에는 보충해준다. 그래서 보어. 그래서 뭐 보호할 때 보자도 그런 보자잖아요. 근데 그렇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조금 약간 이해가 혼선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의합니다. 주어의 속성을 나타낸다. 이게 주격 보어고요. 목적어의 속성을 나타낸다. 이게 목적격 보어예요. 그럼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명사가족 들어갈 수 있고요. 그리고 형용사 가족. 형용사는요, 사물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사람 또는 사물의 상태. 이걸 우리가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도 예문을 볼까요? 네. 이 2형식 문장에 쓰일 수 있는 동사 대표적인 것이 be동사가 있습니다. be동사 am, are, is, was, were. 이 be동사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요, 명사 가족이 있습니다. 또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명사 가족은요, a student, 학생, my teacher, 우리 선생님, my children, 우리 아이들, warm, 따뜻한, beautiful, 아름다운, easy, 쉬운, difficult, 어려움, tall, 키가 큰, short, 키가 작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조합을 시키면 우리가 얼마든지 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feel, look, appear, seem, sound, taste, smell 이렇게 있고요. 형용사는 예를 들어서 warm, beautiful, 따뜻한, 아름다운, easy, 쉬운, difficult, 어려운, great, 훌륭한, good, 좋은, wonderful, 훌륭한, interesting, 재밌는, boring, 지루한, 형용사죠, 전부 다. 그러면 어떨 때 쓰이냐? feel은 느낌이 뭐뭐하다 이런 거고요. 주어의 느낌이 예를 들어서 beautiful하다, look, 뭐뭐해 보이다, 달라 어려워 보인다 하면은 difficult, appear, appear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seem 뭐뭐해 보이다, look, appear, seem은 뉘앙스가 다르지만 뜻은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sound 뭐뭐하게 들리다, taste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그러면 예문을 볼까요?
I feel good today. 주어에 I가 왔어요. 그 다음에 feel good. I feel good today. 나는 오늘 기분이 좋아. 이런 거예요. 지금 나의 상태가 good 한 거거든요. 일종의 속성이죠. 지금 내가 느끼는 상태가 good인 거니까요. 그래서 이건 보어라고 합니다. I feel good. 나는 오늘 기분이 좋아. 그 다음에 또 예를 들면 it seems easy. 주어 자리에 it이 들어갔어요. It seems easy. 이건 쉬워 보인다. 이것의 상태가 쉬운 거잖아요. 그래서 it seems easy. 또 예를 들어 볼까요? That sounds great. 그거 훌륭한데, 그거 멋진데 that의 상태가 great한 거예요. 주의하실 거 여기 있는데요. Sounds. 아까 말한 요거 seems. 요거 s 붙이는 거 잊지 마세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 s 붙이는 거 늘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요, 요 연결고리에 like가 들어갔어요. 그럼 어떻게 바뀌냐? 아까는 형용사가 있었죠. 지금은 명사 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She looks like a movie star. 그녀는 영화배우처럼 보인다. A movie star 명사거든요. She가 주어가 됐어요. Looks like a movie star. 영화배우처럼 보인다. 그리고 it seems like a good idea. 이거는 좋은 아이디어처럼 보인다. Seems like a good idea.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 가족이 왔죠. It tastes like an orange juice. 이거는 오렌지 주스 같은 맛이 난다. Tastes like an orange juice. 오렌지 주스 같은 맛이 나죠. it의 상태가 오렌지 주스인 겁니다. 그 다음에 상태가 계속될 때 쓰는 동사가 있어요. 대표적인 게 keep, stay, remain. 상태가 지속되는 거예요. 예문 들어볼까요? The fish stayed alive. 그 물고기는 계속 살아있었다. 물고기, 이게 주어고요. 그 다음에 stayed. 계속 상태가 지속되는 거예요. Alive, 살아있는. 살아있는 상태가 계속되는 겁니다. The fish의 상태가 alive 한 거죠. 그래서 이것도 보어가 되겠습니다. 여긴 형용사예요. Keep 형용사, stay 형용사, remain 형용사. We kept silent in the room. 우린 그 방 안에서 조용히 있었다. 계속 조용히 있는 겁니다. Kept, keep의 과거가 kept죠. 그리고 silent. 위의 상태가 어떤 거예요? silent한 거예요. In the room은 수식어겠죠. 이건 없어도 문장은 성립을 합니다. 그 다음에 the door remained open. 이 문은 계속 열려 있었다. Remain open. Open 동사 아니냐고요? 네, 형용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열린 채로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상태가 변하는 겁니다. Become, 점점 뭐뭐 하게 되다. Come, fall, go. Go는 가다 아니냐고요? 단어 하나에 뜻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걸 우리가 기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go는 점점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도 있고요. Grow도 마찬가지예요. Grow 하면은 성장하다, 자라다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이것도 점점 뭐뭐 하게 되다. Get, turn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문 들어볼까요? He fell asleep. Fall asleep 자체가 그냥 숙어로 쓰이죠. 그는 잠들었다. 잠든 거예요. Fell asleep. 그의 상태가 잠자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it gets warm every day. It gets warm. Get warm. 더워지는 거, 따뜻해지는 거죠. 점점 매일매일 따뜻해지는 거. 이세 상태가 warm한 겁니다. 이런 경우는 주로 it is getting warm. 물론 이렇게 쓰는 게 더 좀 어울리긴 하겠죠. 그 다음에 dreams come true. 아주 유명한 말이죠. Come true. 꿈이 true. 이루어지는 거예요. Dreams come true. 꿈의 상태가 true한 거죠. 자, 이번에는 삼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진도가 좀 빠르죠. 혹시라도 다시 보고 싶으신 분은 얼마든지 다시 돌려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삼형식 문장. 이번에는요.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물론 수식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어 문장 중에 제일 흔한 것이 바로 삼형식 문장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는요. 주어와 마찬가지로 명사 가족이 옵니다. 이 목적어는요. 어떻게 우리가 정의를 내리냐? 동작의 대상이에요. 뭐뭐를로 해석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요. 삼형식에 쓰이는 동사는 무궁무진합니다. Have, make, get, eat, study, teach, attend. 이거는 진짜 아주 세 발의 피만큼도 안 되게 제가 나열을 한 거고요. 삼형식 동사는 정말 많아요. 한번 그럼 예문 들어볼까요? She has a luxury car. 그녀는 호화스러운 차를 가지고 있어. Have 동사 a luxury car. 갖고 있는 대상이 뭐예요? luxury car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I got a ticket to Honolulu. 나는 호놀룰루 가는 티켓을 얻었어. 내가 얻었어요. 뭘 얻었나요? 티켓을 얻은 거예요. To Honolulu. 이거는 수식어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He eats a hamburger every lunch. 그는 먹는다. 햄버거를 every lunch. 매일 점심마다. 먹는 대상이 뭔가요? 햄버거를 먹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문장. He attends an English class every evening. 그는 출석한다, 참석한다. 영어 수업에 저녁마다. 참석하는 게 어디 참석하는 거예요? English class. 영어 수업에 참석하는 거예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영어 수업에 참석한다. 을로 해석되지 않고 에로 해석되죠. 하지만 이건 목적어입니다. 잘 알아두시면 되고 동사와 목적어 사이에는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치사 at, on, in 이런 거 안 돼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참석한다고 해서 he attends at an English class. 그럼 그거 틀린 문장이 돼요. 그리고 이번엔 4형식 문장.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가 있고요. 그 다음 직접 목적어가 있습니다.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 직접 목적어는 뭐뭐를, 을, 을. 그래서 누구는 뭐뭐한다, 누구에게 뭐뭐를, 누구는 뭐뭐한다, 누구에게 뭐뭐를, 누구는 뭐뭐한다, 누구에게 뭐뭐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명사 가족만 들어갈 수 있어요. 볼까요? 여기 또 열차 그림 보시면은 여기 주로 쓰는 동사는 give, 주다, send, 보내다, show, 보여주다, tell, 말하다, make, 만들어주다, buy, 사주다, cook, 요리해주다예요. 그 다음에 여기 간접 목적어에는 나에게, me, you, 너에게, him, 그에게, her, 그녀에게, his mom, 그의 엄마에게, my daughter, 내 딸에게, her friends, 그녀의 친구들에게 여러 가지가 들어갈 수 있는데 조심할 거 목적격을 써야죠. Me, him, her 이런 것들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명사가족 을을, love, a message, a story, a present 이렇게 되겠죠. They told me their story. 그들은 말했다 나에게 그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이번에는 I'll show you my love. 나는 보여줄게 너에게 나의 사랑을. She sent me a message. 그녀는 보냈다 나에게 메시지를. 그리고 이번엔 5형식 문장. 목적어가 있고요. 이번엔 주격 보어가 아니고 목적격 보어가 있어요. 아까 주격 보어와 마찬가지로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건 명사가족 그리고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보어는 속성을 나타낸다고 그랬죠. 아까는 주어의 속성을 나타내는 게 주격 보어라고 했으면은 이번에는 목적어의 속성을 나타내는 게 목적격 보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사는 주로 이런 것들이 있어요. Make, 누구를 뭐로 만들다. Call, 누구를 뭐라고 부르다. Think, 자, 뭐뭐를 뭐뭐라고 생각하다. Consider, find, keep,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예문 볼까요? 첫 번째 예문, She thinks her son intelligent. 그녀는 생각한다. 그녀의 아들이 intelligent, 똑똑하다고, 영리하다고. 그리고 consider yourself lucky. 너 자신을 운이 좋다고 생각해라. 명령문이죠. 앞에 주어가 you가 없습니다. 생략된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I found my room clean. 나는 발견했다. 내 방이 깨끗한 것을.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요. 자, 좀 더 한 단계 더 심화시켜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부사를 넣으면 안 된다는 거. 아까 이 형식으로 돌아가서요. 여기는 주격 보어가 되겠죠. 보어이기 때문에 부사 넣으면 안 돼요. 부사는요, 형태가 대표적으로 ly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외가 있습니다. lovely, 사랑스러운, friendly, 친근한, 요거 몇 개 빼고는 거의 다 부사예요. 그래서 warmly, beautifully, easily, difficultly, 그 다음에 greatly, well 이거 안 돼요. 안 되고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Warm, beautiful, easy, difficult, great, good 이렇게 돼야 돼요. 그래서 Lisa looks beautifully. 리자는 아름다워 보인다. 안 되고요. Lisa looks beautiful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 silently, openly, truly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He kept silently 될 것 같지만 안 되고요. He kept silent. Keep, stay, remain. 이거는 상태가 계속된다고 그랬죠. 그는 계속해서 조용히 있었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3형식 문장에서 주의할 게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를 요 사이에 연결고리에 아무것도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근데 enter 어디에 들어가다, marry 누구와 결혼하다, resemble 누구와 닮다, affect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reach 어디에 도달하다, approach 어디에 접근하다. 어디에 누구와 이렇게 해석이 되죠. 을, 를이 아니에요. 우리가 실수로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전치사를 넣을 수 있는데 enter into the room 아니고요. Into 빠져요. Marry with her 그녀와 결혼하는 거니까 marry with her 아닙니다. Marry her, enter the room.
Resemble with her father. 그녀의 아빠와 닮았다? 아니죠. Resemble her father. Affect to the result. Affect 영향을 미치다. 결과에 영향을 미치다? 아닙니다. Affect the result. Reach to the point. 그 지점에 도착하다. 아니에요. Reach the point. Approach to the airport. 공항에 접근하다? 아닙니다. Approach the airport가 되겠습니다. 요거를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enter the room, marry her, resemble her father, affect the result, reach the point, approach the airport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밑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4형식 문장에서 이걸 말씀드릴게요. 4형식 문장을 3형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 바꾸냐 하면은요. 나는 주었다. 누구에게? One of my best friends. 내 친구들 중 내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에게 뭘 주었다? It. 이거 안 됩니다. 직접 목적어 자리에 대명사 it. 이런 거 안 돼요. 이럴 땐 어떻게 해요? 이거를 앞으로 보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I gave it 하면은 3형식 문장이 돼요. 나는 주었다 이것을. 누구에게? 이건 수식어가 되는 거죠. 대신 앞에 to가 와야 돼요. To one of my best friends. 내 가장 친한 친구들 중에 한 명에게 이것을 주었다. 이게 뒤로 빠집니다. 원래 영어의 속성이 길면 뒤로 빼는 속성이 있어요. 그 다음 문장 볼까요? 나는 보냈다. I sent one of my best friends a message. 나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들 중에 한 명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틀리진 않아요. 이것도 맞아요. 실제로 이렇게 쓰기도 해요. 근데 더 많이 쓰는 경우는요. 이 긴 거를 뒤로 빼는 거예요. 그래서 I sent a message. 메시지를 앞으로 빼고요. 긴 거를 뒤로 뺍니다. One of my best friends. 이거를 뒤로 뺍니다. 그리고 to를 붙여야 되죠. I sent a message to one of my best friends. 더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위에 것처럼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니까 너무 여기에 집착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He bought his daughter in San Francisco a present. 그는 사주었다. His daughter in San Francisco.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그의 딸에게 무엇을? A present. 선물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his daughter in San Francisco가 훨씬 더 길죠. 뒤로 뺍니다. 그리고 a present를 앞으로 보내요. 그리고 대신에 이번에는 for를 집어넣습니다. He bought a present for his daughter in San Francisco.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왜 누구는 to를 쓰고 누구를 왜 이렇게 for를 쓰나요? 알려드릴게요. 대부분 동사는 to가 와요.
근데 find, buy, make, cook, get, build 이런 것들은 for가 옵니다. 차이점이 뭐냐고요? 자, 이런 동사들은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거를 찾아주거나 사주거나 만들어주거나 요리해주거나 갖다주거나 대부분 이런 것들입니다. Find, 내가 안 갖고 있는 거를 찾아주는 거예요. Buy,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걸 사주는 거예요. Make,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걸 만들어주는 거고요. Cook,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걸 요리해주는 거고요. Get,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거를 딴 데서 가져다가 주는 거고요. Build, 갖고 있지 않은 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걸 그리고 외우실 때요, 이걸 생각해 보세요. 자, 집에서 볶음밥을 만들어 먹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냉장고 문을 열고 무슨 재료가 있는지, 볶음밥에 넣을 재료 있죠? 스팸, 참치, 김치 이런 거 있잖아요. 재료를 찾습니다. Find. 그리고 집에 없는 재료는 나가서 사옵니다. Buy. 그리고 그걸 가지고 재료를 만듭니다. Make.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합니다. Cook. 그 다음에 플러스 get, build 이런 것들이 있어요. Ask는 of가 옵니다. May I ask you a favor? 또는 May I ask a favor of you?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문장 5형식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